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다투고 있는 영업비밀 침해 소송에 대한 미국 국제무역위원회 아이티씨의 최종 판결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일 앞두고 양사의 갈등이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미국 특허청 특허심판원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상대로 제기한 배터리 관련 특허 무효 심판 여덟 건이 최근 모두 기각되면서 한동안 잠잠했던 양사의 신경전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특허 심판원 피티에이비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상대로 제기한 배터리 분리막 특허 무효 심판 두 건에 대해 조사 개시 각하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로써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피티에이비에 제기한 총 여덟 건의 특허 무효 심판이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양사의 배터리 소송전 판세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쪽으로 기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는 아이티씨가 이천이십 년 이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조기 패소 판결을 내린 것에 대한 분위기 반전을 위해 특허 무효 심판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에스케이는 자사의 유리한 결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를 했었는데 피티에이비에서도 별다른 성과를 얻지 못해 엘지 쪽으로 판세가 기우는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번 피티에이비의 조사 개시 각하 결정이 ITC 최종 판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 별개의 사안이라는 입장입니다. 업계에서는 피티에이비 조사 개시 각하 결정이 ITC 최종 판결이나 연방지방법원 소송 결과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일 ITC 최종 판결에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불리한 결정이 내려지면 대규모 영업 손실이 불가피할 뿐만 아니라 미국으로 배터리 셀, 모듈, 팩 등 제품 수입이 금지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미국 사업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삼조 원을 투입해서 미국 조지아주 잭슨 카운티에 전기차 배터리 일, 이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미국 일, 이 공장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간 생산 능력 현재 십구 점 칠 기가와트 아워 수준에서 백 기가와트 아워 수준까지 다섯 배 확대하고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 톱쓰리에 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최근 이 공장 건설을 위해 그린본드 방식으로 일조 원을 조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린본드는 신재생에너지, 에너지 효율화, 환경오염 예방 등 친환경 프로젝트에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특수목적 채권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그린본드 발행이 미국 내 배터리 수요 증가로 인한 공장 증설을 위한 투자라고 밝혔습니다.
업계에서는 일월 이십일 친환경 정책 기조의 바이든 정부 출범과 이월 예정된 ITC 최종 판결을 앞둔 만큼 미국 측 이해관계자들에게 우호적인 신호를 보내기 위한 것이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기차 열풍에 전 세계적으로 배터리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향후 미국 투자 규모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전기차 배터리 일, 이 공장이 있는 미국 현지 학교에 장학금 삼만 달러를 기부하는 데 이어 조지아주 오거스타대 산하 의료기관에 코로나십구 검진 지원을 위해 사십만 달러를 기부하는 등 지역사회에 대한 투자를 꾸준히 늘려가고 있습니다. 현지 채용도 늘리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칠월 조지아주 라니어 공대와 일자리 이천육백여 개 창출 협약도 맺었습니다. 특허 무효 심판 청구가 반전의 카드였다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미국 조지아주에 대한 대규모 투자는 회심의 카드라 볼 수 있습니다. 미국 현지에서는 자국 이익을 고려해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합의를 촉구하는 여론이 많다고 합니다. 배터리 소송전에 이해관계가 있는 폭스바겐과 포드 등 미국 자동차 기업과 관련 주 정부도 양사의 합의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팻 윌슨 미국 조지아주 경제개발부 장관은 현지 언론 메인에 게재한 칼럼을 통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 증설이 가져올 경제 효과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조지아주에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배터리 공장이 있고 테네시주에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으로부터 배터리를 공급받기로 한 폭스바겐 전기차 공장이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불리한 판결이 내려질 경우 폭스바겐은 배터리 공급사를 잃게 돼 대규모 손실이 예상되고 현지 지역 경제도 타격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아이티씨의 최종 판결에 대해 미국 행정부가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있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미국에 투자하는 것은 잃는 것보다 얻는 것이 많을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이 공장 양산이 시작되는 이천이십삼 년 말에는 미국인들을 위한 이천육백여 개 일자리가 창출될 예정입니다. 미국 측 입장에서도 일자리 창출 등 경제적 손실을 생각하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불리한 판결을 내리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 오늘의 핫 포인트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엘지화학이 다투고 있는 영업비밀 침해 소송, 특허 관련 소송, ITC 최종 판결일이 이월 십일입니다. 경제적 파급 효과 때문에 어느 한쪽 손을 들어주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호간 합의를 유도하거나 이도 아니면 최종 판결이 연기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